수술 후 재활 운동이 안 되면 수술 자체도 안 된 것처럼 몸에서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. 나이 들면은 보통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르신들이 다 척추에 문제를 갖고 계시더라고요. 얼마 전에 오신 칠십팔 세 우리 어머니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. 간신히 걸을 수는 있어요. 그러나 너무 불편해요. 허리, 엉덩이, 꼬리뼈 있는데, 그리고 또 가장 불편한 게 종아리가 아프고 조금만 걸어도 터질 듯한 종아리 아프고 막 쿡쿡 쑤시는 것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고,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셔서 엠알아이 찍고 이제 반드시 듣는 말씀은 수술해야 된다. 신경이 지나가는 관이 좁아져서 생기는 현상이 척추관협착증이에요. 대표적인 특징이 오래 못 걷는다, 종아리가 아프다, 이런 거거든요. 너무 아프고 그렇지만 내가 지금 걸을 수는 있는데 수술을 하면 수술하러 병원에 들어갔다가 걸어서 못 나오더라. 그래서 나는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고 싶어서 이 병원에 왔다. 굉장히 많은 우리 어르신들이 병원에 오셔서 비슷한 얘기를 하시는데 좀 안타까워요. 대한민국이 지금 수술의 실력은 그 worldwide best number one이에요. 굉장히 수술 잘하고 또 수술에 사용되는 이 모든 기계들, 그다음에 우리 몸속에 들어가는 material들 아주 훌륭합니다. 그렇지만 환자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칠십, 팔십 세 어른들은 그런 척추 관련 수술을 받으신 이후에 건강한 생활로 못 돌아오는 것도 사실이에요. 왜냐? 수술보다도 더 중요한 건 수술 후 관리, 즉 재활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무리 봉합을 잘해도 후에 재활이 잘 되지 않으면 그것을 견뎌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더군다나 척추, 골반, 고관절, 무릎 이런 우리 체중을 지지하는 이런 골격들을 위주에 있는 수술들은 근육을 단련시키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. 즉 수술 후 재활 운동이 안 되면 수술 자체도 안 된 것처럼 몸에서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죠. 어, 그 환자분은 저희 병원에 오셨던 그 칠십팔 세 어르신들은, 어르신은 결국 수술을 선택하지 않으셨고 이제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지금도 진행하고 계세요. 이 모든 질환들은 초기, 중기, 말기 이렇게 크게 phase를 구분하는데, 초기라는 거는 갑자기 확 다쳤을 때 사람의 몸에서 나타나는 반응이에요. 화학적 반응과 물리적 반응 두 가지인데, 화학적 반응은 보통 몸속에서 이제 염증처럼 일어나요. 그래서 이게 우리가 항염증, 뭐 소염 진통제 이런 거를 먹게 됩니다. 그래서 소염 진통제 먹으면 속이 쓰리고 몸이 붓고 불편하시죠? 그렇지만 드셔야 돼요. 초기에 이 항염증 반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료 전체적인 기간이 굉장히 지지부진해지고 통증이 빨리 낫지 않습니다. 그래서 초기에는 항염증하고 근육 이완시킬 때까지 근육 이완제를 먹든 주사를 맞든 어쨌든 좀 초반에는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의 bed rest라는 안정기가 치료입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치료들은 척추를 좀 움직이고, 어, 척추와 척추 뼈 사이에 공간을 확보하고 이런 목적을 가지는 치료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요. 그게 우리 생각처럼 빨리 안 되기 때문에, 어, 여러 가지 다른 기계 치료들과 동반해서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이제 심부 열 치료라든가 근육 근막을 재생시키면서 동시에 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치료, 이런 여러 가지 파장 치료도 있습니다. 충격파, 고주파, 레이저 이런 것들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되게 나이가 들면은 몸 자체에 인대, 연골, 근육 이런 데서 수분이 막 계속 빠져나가면서 생기는 통증도 무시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수분을 보충하면서 그때 몸속에 근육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고농도, 어, 영양분들을 같이 드리고, 이렇게 이제 다방면으로 다면적 치료가 들어가죠. 그런 기간이 이제 충분히 여러 번 반복이 돼야 되는데, 이 여러 번이 일 년 내내 걸쳐서 뭐 열 번 이런 횟수가 아니에요. 오히려 짧은 기간에 빈번하게 들어가야 몸에서 점진적으로 세팅을, 어, 바꿔갑니다. 그래야 다시는 아프지 않은 몸으로 치료할 수 있어요. 나이가 이렇게 들었는데 그게 바뀌어? 라고 꼭 여쭤보시는데 바뀝니다. 우리 몸은 항상 어, 이제 변해가면서 그게 노화든 발전이든 어떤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노력하시면 됩니다.